지난 시간에 우리 사회에 만연한 갈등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는 보도를 전해드렸습니다.
사회의 갈등이 오롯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 반복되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최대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류의 역사에서 교회는 사회를 선도하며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왔습니다. 하지만 계층, 세대, 남녀, 이념 갈등 등 갈수록 우리 사회의 갈등이 심화하며 이 만연한 갈등이 교회로 그대로 스며들었고 교회 안에서도 갈등과 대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교회가 좌우로 나뉘어 갈등과 대립을 이어가고 있다는 지적의 목소리가 교회 내부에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좌우로 나뉘어서 한치의 양보 없는 그런 논쟁을 넘어선 갈등, 대립 이런 게 이제 지속되고 있는데, 정치와 국가, 교회의 관계에 대한 제대로 된 신학적 이해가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슬픈 얘기인데 그걸 정확하게 지도해 줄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특히 교계 일각에서의 주장과 의견이 한국교회 전체를 대변하는 것처럼 비춰지고 있는 것에 대한 우려도 여전합니다.
만약에 일부 기독교 집단이 혹은 기독교 세력이 우리와 생각이 다르면 다 악이고 나쁜 사람이고 라고 하면 그 외의 사람들이 대화 자체를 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소수의 집단들이 전체 기독교를 이제 독점하는 듯이 대변하는 듯이 이렇게 보여지는 현상들이 있어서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 있습니다.
과거 한국교회가 우리 사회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고 선도했던 것처럼 우리 사회를 향해 올바른 방향과 가치를 제시하기 위한 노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제 극자 극우 전부 자기 말이 옳다고 생각하니까 내 말이 무조건 옳다고 주장할 근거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보편적 원리를 따라서 극우 극자 가리지 말고 같이 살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세상에서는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서 갈등을 부추기죠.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그런 현상이 발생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오히려 우리 교회가 그런 측면을 성숙하게 개혁해야 사회에 또 모델이 되거나 모범이 될 수 있겠죠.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